언어는 단순한 소통의 수단을 넘어 한 나라의 정체성과 문화를 담아내는 그릇입니다. 그 중에서도 한글은 독창적인 구조와 과학적 설계로 세계 언어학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과연 한글은 어떤 매력으로 세계인을 사로잡고 있을까요? 한글 팬클럽이라는 별명을 가진 존 스미스 교수는 미국 하버드 대학교 언어학과에서 한글의 구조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한글은 자음과 모음의 조합으로 이루어진 독특한 문자 체계예요. 이런 구조는 문자 습득을 쉽게 만들 뿐 아니라 정보 전달의 효율성도 높인답니다. 라며 한글의 장점을 설명했습니다. 이런 한글의 과학적 우수성은 이미 여러 연구 결과로 입증된 바 있습니다. 영국 케임브리지 대학교의 연구팀은 한글은 배우기 쉬운 문자 체계로 문맹률을 낮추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다고 평가하기도 했죠. 실제로 한글을 도입한 인도네시아의 한 마을에서는 주민들의 문해율이 30%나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한글의 인기는 한국의 경제적, 문화적 위상 강화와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전 세계에서 K-팝, K-드라마 등 한국 대중문화가 큰 사랑을 받으면서 자연스레 한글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전 세계 180여 개국에서 한글을 배우는 학습자 수는 100만 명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폴란드 바르샤바에 사는 한글 학습자 안나 씨는 K-팝 아이돌의 노래 가사를 이해하고 싶어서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막상 공부해보니 한글에는 과학적 원리와 철학적 깊이가 담겨 있더라고요. 한글을 알게 된 후 한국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라며 한글 학습의 매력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널리 사랑받는 한글을 세계의 공용어로 만들기 위한 노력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세종학당 재단을 설립해 전 세계의 한글 교육기관을 확대하는 데 힘쓰고 있죠. 현재 85개국 248개 지점의 세종학당이 운영 중이며 한글에 대한 세계인의 관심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뉴욕 세종학당에서 한글을 가르치는 김민수 교수는 전 세계 곳곳에 세종학당이 세워지면서 현지인들이 한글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크게 늘었어요. 수강생들의 한글 실력이 날로 향상되는 모습을 보면 보람을 느낍니다. 라며 미소 지었습니다. 한글의 세계화를 위해 한글 교재 개발과 온라인 학습 콘텐츠 제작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한글 학습 사이트 토픽 코리아는 전 세계 한글 학습자들을 위한 맞춤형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며 큰 호응을 얻고 있죠. 사이트 운영자 김지영 씨는 다양한 국적의 학습자들이 토픽 코리아를 통해 한글을 배우고 있어요. 한글에 대한 세계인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 행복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10월 9일 한글날을 기념하는 국제 행사도 다채롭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매년 전 세계 주요 도시에서 한글 주간 행사와 한글 백일장 대회 등이 열리며 외국인들의 한글 사랑을 확인할 수 있죠. 지난해 상파울루 한글 백일장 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브라질 학생 마리아 씨는 한글로 마음을 표현하는 게 즐거웠어요. 한글의 아름다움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요. 라며 수상의 기쁨을 전했습니다. 이렇듯 한글은 그 언어학적 우수성과 문화적 매력으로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음과 모음의 조화로운 결합, 높은 정보 전달 효율성 등 한글의 장점은 디지털 시대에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런 한글의 힘을 바탕으로 전 세계 사람들이 보다 쉽고 편리하게 소통할 수 있는 날을 꿈꿔봅니다. 한글이 세계 공용어로 발돋움하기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멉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곳곳에서 한글을 배우고 한글로 마음을 나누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 하나하나가 모여 한글의 위상은 날로 높아질 것입니다. 각국의 언어학자들과 연구자들이 한글의 가치를 재조명하는 지금, 우리는 한글의 미래를 더욱 밝고 희망차게 그려볼 수 있습니다. 한글의 우수성과 독창성은 이미 많은 언어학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석학들은 한글의 구조와 원리를 분석하며 그 속에 담긴 과학성과 합리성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이들의 연구 성과는 한글의 세계화에 더욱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네덜란드 라이덴 대학교의 언어학 교수 피터 박스마는 한글은 모음과 자음의 조화로운 조합을 통해 효율적인 정보 전달이 가능한 문자 체계라며 이는 한글의 뛰어난 공학적 활용 가능성을 시사한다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박스마 교수팀은 한글의 구조를 모델로 한 인공지능 언어 처리 시스템을 개발 중이라고 하네요. 미국 예일 대학교의 인지심리학자 줄리아 밀러 박사는 한글 습득 과정에 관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밀러 박사는 한글의 자모음 체계는 문자 학습을 용이하게 해 아동의 인지 발달에 긍정적 영향을 준다고 강조했죠. 이 연구 결과는 유네스코에서 주목하는 등 국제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처럼 한글의 우수성이 속속들이 증명되면서 한글의 세계 공용어 지위 확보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영어나 중국어 등 기존 공용어들이 가진 한계와 문제점을 극복할 대안으로 한글이 주목받고 있기 때문이죠. 세계문자연구소 소장 데이비드 마틴은 로마자 중심의 알파벳은 상형 문자처럼 많은 문자를 습득해야 하는 부담이 있다며 이에 비해 한글은 배우기 쉽고 활용도가 높아 세계인의 보편적 문자로 손색없다고 전망했습니다. 물론 한글이 세계 공용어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는 풀어야 할 과제도 만만치 않습니다. 무엇보다 한글 교육의 저변을 더욱 확대하고 문화 콘텐츠 산업과의 연계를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정부와 민간이 긴밀히 협력하는 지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는 국내외 한글 학교와 세종학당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는 한편 온라인 한글 강좌 개설 등 교육 인프라 구축에 힘쓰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관계자는 전 세계인이 한글의 가치를 체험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며 장기적으로는 한글의 국제 표준화를 위해서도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민간에서도 한글의 세계화를 위한 노력이 활발합니다.
국내 주요 포털 사이트에서는 재외동포와 외국인을 위한 맞춤형 한글 학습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죠. 한글과 컴퓨터 대표 김영준 씨는 우리 기업은 한글 폰트와 입력기 등 한글 IT 솔루션의 해외 보급에 앞장서고 있다며 한글이 세계인의 디지털 소통 도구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글, 그 찬란한 미래를 향한 여정은 결코 순탄치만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전 세계 언어학자들의 연구와 정부, 기업, 국민의 협력이 한데 어우러진다면 불가능한 일은 아닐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한글을 배우고 사랑하는 이들이 세계 곳곳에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한글이 인류 보편의 문자로 우뚝 서는 날, 세계인이 한글로 자유롭게 소통하는 날을 그려봅니다. 우리 모두가 한글의 가치를 알리는 민간 외교관이 되어 한글 세계화라는 위대한 여정에 동참해보는 건 어떨까요? 세종대왕님께서 꿈꾸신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는 한글의 참뜻을 전 세계에 전하는 일, 이보다 뜻 깊은 도전이 있을까요? 한글의 세계화는 단순히 언어적 차원을 넘어 우리 사회 전반에 많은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무엇보다 한국어 학습 인구가 늘어나면서 관광, 유학, 취업 등 다방면에서 경제적 혜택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 수는 해마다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2024년 1월부터 4월까지 대한민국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 수는 약 486.6만 명으로 이는 전년 동기 대비 86.9% 증가하였고 코로나19 이전 수준의 88.8%에 달했습니다. 특히 미국과 대만에서 온 관광객 수는 코로나19 이전 수준을 초과하였습니다. 그러나 중국과 일본 등 주요 관광객 국가들로부터의 회복은 상대적으로 느리며 이들 국가들의 관광객 수는 코로나19 이전 수준의 78.1%와 82.5%에 불과합니다. 이들 중 상당수는 K-팝, K-드라마 등 한류 콘텐츠에 매료되어 한국을 찾았다고 하네요. 한글을 배운 관광객들은 한글로 메뉴판을 읽을 수 있어 편리했다, 길 찾기가 수월해 더 많은 곳을 둘러볼 수 있었다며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한국 유학생들의 증가세도 두드러집니다. 교육부 통계에 따르면 2023년 기준 국내 대학에 재학 중인 외국인 유학생은 약 18만 명으로 이들은 한국에서 수학하며 한글과 한국 문화를 자연스럽게 익히고 있죠. 중국에서 온 유학생 왕웨이 씨는 한글을 배운 덕분에 한국 생활에 쉽게 적응할 수 있었다며 한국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미래에는 한중 교류에 기여하고 싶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나아가 한글은 세계인들 간 문화 교류와 상호 이해의 중요한 매개체가 되고 있습니다. 온라인상에서는 전 세계 한글 학습자들이 소통하며 서로의 문화를 나누는 모습이 자주 목격되는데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코리안 지니는 한글을 통해 한국 문화를 알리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다며 시청자들과 한글로 교감하는 게 큰 보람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듯 한글의 세계화는 한국의 국가 브랜드 가치 향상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글을 배운 외국인들은 자연스레 한국에 대한 호감을 갖게 되고 이는 국가 이미지 제고로 이어지기 때문이죠.
한국국제교류재단 관계자는 한글은 우리나라의 독특한 정체성을 알리는 소프트 파워라며 한글의 확산이 곧 국력 신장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원동력은 결국 사람입니다. 한글의 가치를 믿고 전파하려는 개개인의 노력이 모여 한글의 저변은 더욱 확대될 수 있기 때문이죠. 국제한글학회 회장 김민수 교수는 한글을 사랑하는 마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하다며 한글의 우수성을 알리는 강연, 외국인 대상 한글 강좌 등에 적극 참여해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통한 참여도 큰 힘이 됩니다. 최근에는 각종 SNS 플랫폼에서 한글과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가 활발히 공유되고 있는데요. 한글을 주제로 한 재미있는 영상이나 카드 뉴스를 제작해 세계인들과 소통하는 건 어떨까요? 개인의 작은 실천이 모여 전 세계에 한글의 매력을 알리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한글은 이미 인공지능, 기계 번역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글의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구조는 컴퓨터가 언어를 이해하고 번역하는 데 최적화된 형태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이죠. 세종대왕이 훈민정음 창제 당시 과연 이런 미래를 예견했을까요? 인공지능 시대를 맞아 한글의 가치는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글의 예술성과 디자인적 요소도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최근 BTS의 한글 앨범 디자인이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는 등 K스타일에 대한 관심이 뜨거운데요. 한글의 율동감 있는 선과 조형미는 예술 산업의 새 영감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 한글공예팀장 박지연 씨는 한글의 심미성을 활용한 제품 개발에 힘쓰겠다며 세계인이 한글의 아름다움을 일상 속에서 향유할 수 있게 하는 게 목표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지구촌 곳곳에서는 한글의 힘찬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참으로 놀랍지 않나요? 훈민정음 창제 당시만 해도 상상하기 어려웠을 광경입니다. 이 모든 게 한글이 가진 위대한 잠재력 덕분이라는 사실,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물론 한글의 세계 공용어 지위 확보까지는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길이 결코 불가능한 도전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한글의 가치를 믿는 마음이 있고 그 힘찬 발걸음을 뒷받침할 정부와 국민의 지원이 있으니까요. 우리 모두가 한글 사랑의 씨앗을 품고 세계 곳곳에서 그 꽃을 피워나간다면 머지않아 놀라운 결실을 맺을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지구촌 구석구석 한글의 세계화를 향한 위대한 여정에 함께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한글로 하나 되는 인류의 밝은 미래, 우리 모두의 손으로 만들어가는 그날을 꿈꿔봅니다. 가슴 벅찬 설렘으로 오늘도 힘차게 전진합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